자, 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오늘도 식물 올려보겠습니다. 네. 꽃 피는 염자가 꽃이 몇 개월 동안 피었으니 이제 좀 지고 있는 것 같다. 꽃 피는 염자는, 네, 어제 그제인가 영상이 올라갔죠? 자, 새로운 품종이 들어왔습니다. 얘는 뭐라고요? 다이아몬드 사랑초입니다. 다이아몬드 사랑초. 자, 9cm 분해가 있고 10cm 분이구나. 10cm 분해가 있고요. 다이아몬드 사랑초는 노랗게 물들고 꽃은 하얀색으로 핀답니다. 네. 다이아몬드 사랑초는 얼굴이 참 이쁘죠. 네. 이파리만 봐도 이뻐요. 아주, 네, 이렇게. 자, 다이아몬드 사랑초는 9,000원에 가겠습니다. 9,000원. 아, 긴기아난이 꽃이 겨울부터 지금까지 피어있어. 자, 근데 내년에 꽃 보실 분은 가져가시고 지금은 꽃이 많이 졌습니다. 자, 긴기아난은 2만원씩입니다. 다음 칼란디바 4,000원. 칼란디바는 꽃 한번 지고 나면 다 잘라주면 또 올라와. 이거 지금 다 잘라줬는데 또 올라온 거예요. 칼란디바 이렇게. 얘는 빨간색, 얘는 주황색, 얘는 흰색에서 좀 분홍 색깔 나는 거, 주황색 꽃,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네. 요거는 뭔 색이야 또? 빨간색인 것 같구나. 네. 그 다음에 맞아. 얘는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시클라멘. <laughs> 시클라멘 6,000원짜리입니다. 얘는 꽃이 계속 올라오고 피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시클라멘. 별로 안 이쁘다. 레이시아는 꽃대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고, 자, 개발선인장도 새순이 나온다. 흰색 있고 빨간색 있습니다. 각각 14,000원씩입니다. 자, 오늘 제라늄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뭐냐, <laughs> 이름이. 자, 레드선입니다. 자, 10,000원에 가겠습니다. 레드선 원래 15,000원짜리인데 10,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시럴클락. 자, 30,000원입니다. 시럴클락. 네, 30,000원. 시럴클락은 이파리가 엉기종기하고 그리 크지 않고 이뻐요. 밭에다 심어놓으면 좀 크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분에 있는 애들은 엉기종기 이뻐요. 이쁜 사람들을 가져가세요. 자, <laughs> 시럴클락은 시중에 많이 없는 아이입니다. 자, 이런 애들은 10,000원. 그 다음에 자, 엑소티카입니다. 한번 군색 엄청 크죠? 자, 5만원에 가겠습니다. 엑소티카 5만원. 그 다음에 엑소티카가 5만원짜리가, 네, 자, 요렇게. 요거는 키가 좀 작아. 근데 위에 순집게 해갖고 키우세요. 지금 키가 많이 크니까 제가 하나만 3만원짜리 엑소티카 3만원. 그 다음에 5만원. 이쁘죠? 네. 필요하신 거 사진 캡처해서 저한테 주시면 제가 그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니입니다. 제니가 너무너무 이쁘죠? 자, 6만원씩 가겠습니다. 두 개가 엄청 큰 대품이에요. 네. 제가 손으로 대면 요렇게, 네, 큰 대품. 요렇게. 제니 이파리가 이쁜 아이 6만원씩 가겠습니다. 두 개 있어요. 그 다음에 엑소티카. 자, 만원짜리였는데 7,000원에 가겠습니다. 이제 이쁘게 물이 들었지요. 자, 요렇게. 네. 자, 이파리가 이쁜 아이 엑소티카 7,000원. 꽃은 피기는 한데 안 이쁩니다. 자, <laughs> 자, 가넷 로즈버드 만원입니다. 옆은 큰 데가 있기는 한데 13cm나 되는데 가넷 로즈버드 색깔이 이렇게 피어요. 꽃이 이렇게 옹기종기 꽃볼은 큰 것 같지가 않습니다. 네, 가넷 로즈버드 만원씩 가겠습니다. 자, 어디로 가야 하나? 발레리나 양초가 많이 팔리고 좀 노란색은 이뻐요. 노란색 아직도. 네, 16,000원에 가겠습니다. 노란색. 꽃은 계속 계속 올라와요. 계속 계속 이렇게. 네, 노란색 부케 같죠. 그 다음에 빨간색. 이제 꽃이 지는데 자르면 안에 또 엄청 많이 나와요. 네, 빨간색. 그 다음에 요색이 있긴 한데 많이 졌어. 네, 계속 꽃이 올라오기는 하네요. 근데 이파리가 가져가면 이제 오늘 요거 엄청 이제 많이 생길 거예요. 자구가. 네. 자, 16,000원씩. 발레리나 행초. 오, 요걸로 파서 노란 거 여기 이쁘다. 요거 파서 보내드릴게요. 자, 보라색. 네, 보라색. 요렇게 이뻐요. 자, 16,000원씩. 크리스마스 로즈가 <laughs> 자, 15,000원에 가겠습니다. 20,000원에 제가 판매했는데, 분해는 요건 밭에 있는 거 제가 꼽으려고 종류별 하나 심어놨던 거고, 분해 있어요. 자, 요렇게 핍니다. 요 이름이 뭐야? 더블 레드, 네, 더블 레드네요. Spotted. 네, Double Red Spotted.
이렇게 피고, 그 다음에 아니 꽃이 지금 다 안 피어. 이거 4월달까지 꽃이 핀대요. 흰색이 저 겹꽃이라고 샀는데 왜 헛꽃이 나왔어? 어? 근데 꽃이 두 가지가 나왔어. 봐봐. 이거 이렇게 나오고, 얘는 처음부터 얘는 이렇게 핀 것 같아. 얘는 하얀색. 네, 이렇게 두 가지. 얘는 double white, plain white네. Double white, plain white. 꽃 핀 것만 찍어, 꽃 안 핀 거는 찍을 수가 없어. 이것도 빨간색으로 피었다가 이 색으로 변했다. 전에 제가 쇼트 영상에 올렸던 크리스마스 로즈예요. 크리스마스 로즈 꽃도 오래간다 진짜. 얘는 double red plain dark red. 오, <laughs> 씨방 생기나? 이것이 씨일까요? 네, 이렇게 씨같이 생겼다 안에가. 나중에 씨 나오면 파종해 봐야지. 자, 저희 밭에 근데 맨날 올린 게 올리고, 왜 그러냐면 제가 꽃꽂이 해놨는데 아직 뿌리가 안 내리고 너무 일찍 꽃꽂이 해가지고 다 물른 애도 있고 아까워라. 자, 오늘도 여기로 가겠습니다. 자, 스가라입니다. 주황색 꽃 피는 거는 스가라예요. 엄청 이쁜데 스가라 꽃이 이제 만신에 스가라 꽃. 자, 한 포트에 5,000원 가겠습니다. 잘라서 이게 이파리가 없어도 밑에 자르면요 이파리 나와요. 자, 삽목하시면 돼요. 삽목하시기 작년에 제가 여름에 이거는 안 잘랐고 다른 거는 잘랐어. 자, 시가라 5,000원. 자, 그 다음에 피오슈칼렛. 피오슈칼렛. 피오슈칼렛 꽃이 이쁜데, 피오슈칼렛은 꽃이 핀 게 없네 보여주려고 했더니, 네, 5,000원. 피오슈칼렛도 5,000원. 이 앞전에 영상 보셨으면 아마 꼭 보셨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 이 하얀색 꽃 피는 애는 이름이 뭘고 이름을 몰라요. 얘는 피오슈칼렛이다. 네. 그 다음에 나엘이라고 정말 이쁜 애가 있어. 얘는 나엘. 나엘도 5,000원. 맞아. <laughs> 나엘이다. 나엘. 나엘도 5,000원. 그 다음에 하얀 꽃이 있는데 이름표가 없어. 하얀 순백색의 꽃인데 너무 이쁘죠? 네, 이름표가 없어. 얘도 5,000원. 이름 없는 하얀 꽃 5,000원. 5,000원.
다음에 <laughs> 또 우리 엑소티카는요, 이렇게 밭대기가 엄청 이쁘죠? 나라 노진 꽃이 이제 핀다. 노진 꽃도 장미꽃만 러시아 거라 이뻐요. 나라 앙드레도 이제 나라 앙드레하고 이 러시아 제라름은 봄에 꽃이 핀대요. 겨울에 꽃이 안 핀대. 그래서 나는 겨울 내내 왜 꽃이 안 핀고 했더니 아는 언니가 전화가 왔는데 지금 나라 앙드레 꽃 피면 보여드릴게요. 꽃볼이 엄청 크고 엄청 좋아요. 다 노진도 그렇고, 노진은 꽃볼이 좀 더 작은 것 같은데 빨간색으로 피어. 이뻐. 자, 러시아 제라름 노진 10,000원. 몇 개 없어. 근데 노진은 이게 노진이나? 이거 하나는 죽었고, 노진 10,000원. 자, 이거는 뭐지? 이름표가 없어서 못 팔겠어요. 이름표가 없어서 <laughs> 팔 수가 없습니다. 자, 갑니다. 나랑드레. 자, 나랑드레 꽃꽂이 해놓은 거 10,000원. 10,000원. 그 다음에 주이시 메이플 이쁘죠? 5,000원. 주이시 메이플 5,000원. 그 다음에 얘는 뭐야? 클로버 15,000원. 클로버 꽃이 이렇게 피어요. 이쁘죠? 클로버 15,000원. 그 다음에 얘는 무엇이야? 더라이트 오브던 15,000원. 얘도 꽃이 이렇게 피어요. 거의 클로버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자, 또 이거는 뭐야? 안나산 10,000원. 안나산도 분홍색으로 꽃볼이 커요. 네, 안나산도 네, 초창기 요즘 종류가 아니고 초창기 때 오래된, 네, 오래된 제라름이에요. 자, 앵코 40,000원입니다. 60,000원짜리 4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앵코는 시중에 안 나와요. 네, 저희 집만 있는 것 같아요. 40,000원. 샤론 루이스, 네, 5,000원. 샤론 루이스 5,000원. 그 다음에 제가 핑크 판도라라고 그동안 팔았거든요. 근데 레드 판도라야. 죄송합니다. 우리 집에서 핑크 판도라 가져가신 분 레드 판도라입니다. 5,000원입니다. 팻말이 다 핑크 판도라로 갔는데 내가 검색을 해보니까 핑크는 핑크색이고 얘는 좀 빨갛게 피어서 레드더라고요. 그래서 레드 판도라입니다. 5,000원입니다.
자, 저희 집에 꽃이 너무 이쁘다. 얘도 이거 뭐야? TA 임마누엘 꽃이다. 얘는 없어요. 주시라 해도 저희 모주라. 내 꽃만 보여드리는 거야. 여기 있다. 자, 클레오파트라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올해 꽃꽂이 해놓은 곳이 이제 한 많이 해놨는데 다 나갔어. 얘는 또 뭐가 하나가 또 여기 와서 있다냐. 손님들이 매일 여기 갖다 놓으니까 제가 헷갈려서 이름표 써놨는데 몰라요. 자, 클레오파트라는 자, 이렇게 생겼어. 꽃대 금방 올라와요. 자, 5,000원. 5,000원, 5,000원. 그 다음에 얘는 이름표 쿠즈무라. 자, 15,000원. 쿠즈무라 두 개 있어요. 15,000원입니다. 얘는 내가 심은 게 아닌데 내가 산 건데 뭔지 모르겠어요. 이름표가 없어요. 아까 주이시 메이플 보셨죠? 이렇게 크게 키우세요. 이거 다 잘랐는데도 금방 이파리가 이렇게 봄이라 많이 나와. 아이고, 얘네들은 무슨 꽃이 이렇게 클고. 얘는 아까 피오스칼렛이다. 네. 꽃 보면 알아. 꽃 피어야. 얘는 뭘까? 나랑 들어갔기도 하고. 하여튼 꽃이 피어봐야 알겠어요. 저도 꽃 피면은 또 한번 내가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자로라라 한 개밖에, 두 개밖에 없다. 자, 미자로라라. 미자로라라는 꽃이 이렇게 핍니다. 이뻐요. 네, 미자로라라. 요게 지금 모주거든요. 자, 여기서 자, 꽃이 예쁜 애들이에요. 다 플럼 램블러 5,000원. 이거 완전 작은 사이즈인데 얘는 뭐야? 스완랜드 핑크. 네, 완전 작아요. 5,000원. 얘네들은 <laughs> 원래 비싼 앤틱 로즈 5,000원. 앤틱 로즈 5,000원. 그 다음에 미트랜도 꽃이 이뻐. 미트랜 5,000원. 그 다음에 핑크 램블러. 핑크 램블러 했나? 불렀나? 네, 레드 램블러, 핑크 레드 램블러, 미스터랜. 그 다음에 얘는 뭐야? 플럼 그린 부케. 그린 부케 5,000원. 그린 부케도 하나 있네. 이거는 제가 꽃꽂이 한 게 아니고 제가 산 거예요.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해도 있는 것입니다. 다음 자, 아는 언니가 네, 부비부비에서 만들어준 실생입니다. 엄청 이쁘죠? 얘는 아직 꽃꽂이 해놓은 게 없어. 모주로 쓰고 나중에 <laughs> 꽃꽂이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건 러시아 제라룸 제가 15만원씩 주고 산 거 2개 샀어요. 모주 하려고. 나중에 잘라서 싸게 분양토록 하겠습니다. 다음 꽃돌이, 얘는 이름표를 잊었고 이름표가 없어. 네, 얘는 다이아 미소다. 얘는 매드펄 화이트. 얘는 <laughs> 와, 이쁘다. 얘는 니갈 제라룸. 아는 언니가 보내준 거 제가 꽃 보려고 안 잘랐어요. 엄청 이렇게 넙대대하고 엄청나게 큰 걸 보내주셨는데, 요즘 내가 니갈 제라룸에 빠져서 니갈 제라룸 많이 드렸거든요. 나중에 와, 얘는 이름표가 없어가 꽃피면 찍어달래요. 저도 이름표를 몰라요. 이건 니갈 제라룸 이쁘죠? 니갈 제라룸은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 끝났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네. 이름이 생각 안 나. 붓꽃. <laughs> 붓꽃 5가지 있습니다. 네. 붓꽃 5가지 한 포트에 15,000원씩에 갑니다. 저희 지금 얘는 노지에서 키워야 되는데 제가 꽃을 일찍 보려고 지금 매장에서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판매하고 남은 거는 제가 키울 거니까, 네, 5가지 다 지금 그동안 주문하셨던 분들이 다 5가지씩 주문하셨어요. 네, 그래서 5개씩 나갔습니다. 네.